자, 루키더바스켓 22-23 시즌 팀별 프리뷰, 이번 시간에는 전주 KCC 이지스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즌 성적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21승 33패로 9위에 머물렀고요. 플레이오프 진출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새 시즌 선수단의 변화가 많습니다. 먼저 새로 합류한 선수 보면은 FA 시장에서 대어를 2명이나 건졌습니다. 이승현 선수, 허웅 선수가 합류를 했고요. 또 이제 박경상 선수도 데뷔팀인 KCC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 선수 이제 타일러 데이비스 선수 합류가 불발이 됐고, 그 가운데 새로운 대안으로 NBA 리거 출신인 론데 할리스 제퍼슨을 영입하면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죠. 그리고 신인 드래프트에서는 전체 4순위로 송동훈 선수 합류를 하면서 가드진을 보강했고요. 또 여준형 선수 빅 맨으로서 또 합류를 하게 되고, 동국대학교 출신의 가드 김승엽도 함께 하게 됐습니다. 자, 팀을 떠난 선수 보면은 곽동기 선수와 송교창 선수가 이제 상무 입대를 했고요. 송창용 선수가 FA로 팀을 떠났고 이정현 선수 팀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유현준 선수는 이제 보상 선수로 이제 팀을 떠나게 됐고요. 외국 선수 라타비우스 윌리엄 선수도 이제 새 시즌에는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자, 가드진 보면은 김동현 이 선수, 또 이제 어린 선수죠. 또 김지완, 박경상, 박재현, 유병훈, 이진욱, 정창영, 허웅, 그리고 이제 송동훈, 김승엽 선수가 있고요. 포워드라인 보면 곽정훈, 김상규, 이근희, 이승현, 전준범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빅 맨진 보면은 여준형, 김진용, 박세진, 서정현, 라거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이제 이 로스터를 보면은 전창진 감독님이 그대로 이제 지휘봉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가드진의 선수가 많죠. 사실 뭐 제가 이제 포워드라고 소개했습니다만 이근희 선수는 이제 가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KCC는 사실 상대적으로 높은 뭐랄까요, 가드진 비율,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높이 문제로 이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새로 합류한 어떤 이승현 선수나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어떤 비장의 무기로 꼽히는 서정현 선수, 그리고 신인 여준형 선수, 라거나 선수, 여기에 이제 론데 할리스 제퍼슨까지 이 빅 맨진이 얼마나 잘 해결을 해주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2-23 시즌 KCC의 키포인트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FA 시장의 주인공 거상 KCC입니다. 자, 결국엔 이제 허웅, 이승현이 합류를 하면서 이 원투펀치가 워낙 강력해졌기 때문에 새 시즌 KCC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뭐랄까요, 좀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허웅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에 워낙 좀 뛰어난 득점력을 보이면서 한 단계 step up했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 선수가 뭐 이제 또 전창진 감독님의 이 motion offense 중심의 어떤 팀 시스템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느냐, 얼마나 공격을 잘 이끌어 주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사실 KCC가 그동안에 이 빅 맨진에 대한 어떤 이제 좀 뭐랄까요, 좀 아픔이 좀 있었거든요. 너무 이제 선수층이 얇아서 항상 높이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합류하게 된 이 이승현 선수는 뭐 KBL 최고의 빅 맨이라고 봐도 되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이제 뭐 높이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일은 아마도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원투펀치 허웅 이승현에 대한 기대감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반갑지 않은 기억의 반복입니다. 그러니까 이 타일러 데이비스가 팀을 떠나게 됐죠. 그래서 사실 뭐 이제 선수 명단에 등록은 안 됐다고 하지만 어쨌든 KCC 입장에서는 믿고 계약을 했다가 좀 이제 난감한 상황을 맞이했고 빠르게 대안을 찾아서 론데 할리스 제퍼슨을 영입을 했는데, 자, 과연 이 시즌 개막을 앞두고 컵대회를 얼마 남기지 않고 진행한 이 외국 선수진 변화가 얼마나 좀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론데 할리스 제퍼슨 같은 경우는 NBA에서도 불과 뭐 한 1, 2년 전에 이제 계속 뛰었던 선수고, 사실은 이제 3.5번, 4번으로 많이 뛰었어요. NBA에서는. 이제 드리블 돌파 능력이 뛰어나고 스피드도 좋고 민첩성도 좋은데, 아무래도 정통 빅 맨은 아니다 보니까 이제 KBL에서 요구하는 어떤 빅 맨의 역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되거든요. 다만 워낙 이제 기본적으로 가진 재능이나 레벨이 높은 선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지켜보면 재밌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포인트 가드 자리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입니다. 자, 이제 KCC가 이번에 가드진에서 보면은 이 루키 송동훈 선수를 4순위로 지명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가드진에 대한 어떤 불안감 때문에 이뤄진 어떤 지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사실 이제 김지한 선수나 뭐 유병훈 선수, 뭐 이제 뭐 이진욱 이런 선수들이 좀 이제 역할을 잘해주길 바랬는데, 지금 이제 부상 이슈로 인해서 뭐 정창영, 김지한 이런 선수들이 전부 다 좀 이제 부상 재활 중이고, 그런 상황에서 송동훈 같은 선수가 합류를 했을 때 과연 팀을 얼마나 좀 이제 잘 받쳐줄 수 있을까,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송동훈 선수 사실 이제 4순위 지명 순위에 대해서 좀 이제 현장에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신장이 워낙 작잖아요. 175cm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선수가 합류하는 게 KCC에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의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자, 송동훈 선수를 데리고 온 KCC가 가드진 정말 고민이 계속 많은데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KCC 22-23 시즌 키 플레이어 역시 허웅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지지난 시즌 MVP를 탔던 송교창 선수가 떠난 상황에서 국내 선수진에서 득점을 이끌어줘야 될 선수는 허웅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이 전주라는 이 농구 도시의 마케팅 효과까지 어마어마하게 또 이제 플러스 시킬 선수기 때문에 KCC가 마케팅적으로도 이 허웅 효과, 그리고 코트 안에서도 이 허웅 효과를 얼마나 잘 누릴 수 있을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KCC의 시즌 프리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